Always say the wrong things.
카메라! 놔, 놔, 놔! 놔, 이년아!
Ruined every special moment that I've been in.
놔! 나 씨! 놔, 벙!
Try to let myself free, enjoy the moment. But my mind can never let me have a moment.
어디에?
I like to think about the things I don't have. Always living in the past, why do I do that?
아, 뭐 미친년아.
Never fond of what I got, I gotta stop that.
어, 야, 미친년아. 어, 뭐야, 이거.
Always.
사람들이 점점 많아져서 문을 더도 못 열겠다.
아유, 왜? 약간 강릉 주문진 같기도 하고 굉장히 멋있는 우리의 차박. 완전 무슨 공주 침대 같지 않아요? 공주 침대?
캐노피 침대지? 저 뚜껑은 언제 산 거야? <laughs> 어디서 샀나요? 아, 이거요? 이거 홈플러스 만 원.
와우.
그건 그거 한번 쳐다보지 않습니다.
감사합니다. 똑바로 하겠습니다. 아, 여기 너무 벌레가 많아요. 이거 다 바퀴벌레 같은데. 어, 이거 이게 갯강구라고? 저 벌레 너무 너무 이상해. 저게 밥도둑이래, 미니야.
저게 그거잖아. 그거 미래 식품 중에 하나?
어?
응. 저거 남해 명물인데 저거 저렇게 있는 거 말고 식용으로 살짝 키워가지고 그래가지고 나와. 그러면은 새우보다 훨씬 맛있대.
그래? 진지한 연기라는데? 야, 너 그거 아니야? 너 그, 너 그럴 거면 배우를 하지 그랬냐?
그거 미니야, 바보야. 얘네들 그냥, 그냥 여행 쪽으로 그냥 끌고 와야 될 것 같아. 내 친구들.
셋 다 사람으로 들어갔다가 짐승이 되어 나오겠네. 섬을 들어갔다 나오면은 뭐든지 다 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랄까? 섬 정말 더럽게 힘들 것 같아요. 나 무인도 가면은 그냥 진짜 옷 다 젖더라도 나 그냥 생수병 샤워할 것 같아. 생수병 겁나 많이 사갈 거야 진짜로. 지금도 이렇게 찝찝한데.
어차피 무인도는 최소한의 쌀이랑 양념 같은 거만 가지고 가는 거임. 식량은 현지 조달.
그게 뭐야?
식량 사들고 간다 그랬는데?
어, 식량 안 가져가지.
네가 식량 가져간다며.
말해 그렇지, 가자. Let's go, 보. 고민 고민하면은 나나나나 날봐 날봐 기순이 날봐 날봐 지금 날봐 날봐 유. Let's go, let's go. 편하게 편하게. 그렇지.
대체 어떻게 편해져?
힐링 방송.
맞아?
후후 후후후. 그러니까 폐를 너무 다 까발려 버렸어. 딱 배 타기 전부터 이제 바로 이제 꺼내 버릴게요. 뭐야, 빼, 빼, 싹 다 차에다가 이어놓고 그렇게 해버려야지. 어, 너무 많은 걸 알려주면 안 돼. 맞아.
언니야, 내 수도가 한 번만.
아? 왜? 어우, 시원하다. 아, 갑시다. 머리 물만 묻대. 원래 이런 거예요. 샴푸 쓰면 안 돼, 여기.
오케이, 오케이.
배수 시설 잘 안 돼 있어. 그거? 괜찮아? 어, 너무 시원하다, 그치?
행복해.
상쾌해, 지금.
응.
근데 그거 알아? 내가 대박인 거 알려줄까?
뭐? 응.
차에 에어컨 틀어놨다.
와.
친거 아닌겨!
와.
축하면 책이자!
와. 와.
연이라고 있나잉? <laughs>
너무 좋은데? 아, 에어컨 쩔어.
내가 장비 빌려줄 수 있으니까.
운전면허를 빨리 따야겠네. 이거 차 없으면 안 돼.
선물금은 차 없이도 하지.
선물, 선물 어떻게 차 없이 가? 장비가 저렇게 많은데?
음, 나 배에서 혼자서 움직이는데?
짐을 어떻게 다 들어?
응? 배에서 혼자서 끄직끄직 내려가지고.
하나하나씩 일일이?
응, 혼자서 다 끌고 가서 한 이백 킬로미터 가져가.
와. 아.
그거를 다 한 곳에다가 모아놓고 그러고 방송을 켜.
진짜 너 대박이다.
그렇게 해야지. 엄청 힘들어. 처음에가. 자. 이야, 잘 먹겠습니다.
와!
잘 먹겠습니다.
맛있다, 맛있다.
응.
아, 아까 들고 먹자.
어, <laughs> 그래, 무슨 칼질이야.
아, 우리가 무슨 칼질이니.
우리 그런 거 안 어울리지. 그래. 음.
야, 그거 맛있는데?
맛있어, 맛있어.
응. 완전 맛있는데?
어우, 더워. 우와, 너무 더워.
약간 찜질방에서 극한 체험으로 먹는 느낌? 먹는 느낌?
음.
아니, 우리 지금 너무 더워서 오히려 바다 들어가고 싶어.
가자.
너무 더워.
이야. 너 수영 잘하냐?
아니? 나 수영 아예 못하는데?
나 고맙습니다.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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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시원하시겠어요.
감사합니다.
신났어요? 신나냐고요? 이 모습이 내일 모레 세이가 될 줄 알아.
야. 따라와.
아, 뭐 미친년아. 어, 야, 미친년아. 어, 뭐야, 이거 미친년아.
따라와. 따라와.
어, 뭐야 이거. 야, 미친년아. 야, 야!
카메라 놓아.
야!
카메라 대가리 박아, 대가리 박아. 야, 오!
카메라! 카메라! 놔, 놔, 놔! 놔, 이년아! 놔, 나 씨! 놔, 펑당! 펑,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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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펑당! 너를 던지자!
야, 개새끼야, 나는
야! 귀신이다!
야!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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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 나 짜릿해.
아, 개웃기네. 야, 이거 놓고 놀자. 야, 너무 시원해.
음, 너무 좋다.
와, 너무 시원해. 아!
조심해, 조심해. 너 물에 빠지면은 나 이거, 이거 스틱 건네줄게. 이거 잡아! 이렇게. 잡아, 잡아!
아, 너무 시원해.
카메라에 다 넣어야지. 아, 아 더워요, 더워.
아, 아 진짜 시원하다.
어, 완전 지금 엄청 시원해요.
와, 완전 시원해.
어.
너무 더웠어, 진짜.
음. 노래. 아, 시원해.
아, 나 수영하고 싶다.
아,
루미씨 힐링 되죠?
아, 진짜 감사합니다.
힐링 되시죠?
야, 완전 힐링 중이야. 대박이지.
우와!
해봐, 다시 해봐, 다시 해봐.
<laughs>
야, 살짝 잡아줄게. 아, 미안해.
야, 개새끼야!
야, 미안한다. 에? 미안한다.
아이.
에? 너무,
와.
너무 좋지.
아, 너무 좋아. 완전 좋아, 완전 좋아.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아, 진짜.
미쳤다.
너무 좋다, 진짜.
와, 진짜 개힐링이다.
이런 게 힐링이야.
와.
아, 엉덩이 차가워.
와. 야, 섬에 가서도 계속 물에 빠져있으면 되겠다.
오, 그럼. 더우면 물에 빠져있으면 돼요.
완전 좋은데? 어.
어.
이런 옷 많이 사가야겠다, 섬 갈 때.
그러니까 말이야.
어.
너무 좋은데?
완전 좋아.
어. 하나, 둘, 셋.
우와. 예!
파도 소리 너무 좋죠. 아, 좋다, 진짜.
아, 너무 좋아, 진짜.
아,
야, 역시 물에 빠지니까 약간 진짜 여행 온 것 같다.
어. 아, 좋다.
저 벌레도 먹, 도 먹어?
돌이야, 돌이야, 돌. 돌, 돌. 아파. 돌이야, 돌, 돌.
아, 섬 가면 진짜 갯강구 난리 나겠네, 진짜로. 아, 나, 나, 나 진짜 벌레 진짜 싫어하거든.
<laughs>
아.
우.
야루미 미니 다 잘 되자.
야, 국룰 도전 안 외쳤어, 사실. 야, 도전 외치는 건 국룰 아니었어? 맞지? 국룰을 다시 하세요. 저기요. 저기요. 머리끝 나왔어요, 아까. <laughs> 아야, 여기 안 담갔어. 그 입수 아니지?
니가
괜찮아?
행복해.
행복해? 좋아, 좋아. Let's go. 야, 노인정 도배 좀 해줘 봐봐. 야, 노인정 줬는데? 아, 미안.
미니업이라고? 미니업? 너 들어가래.
아니.
너 미니업, 지금 미니업 도배됐어. 들어가.
노인정이야.
미니업 들어가. 들어가, 이 새끼야.
밀지 마. 죄송해요.
가, 이 새끼야. 미니업이야. 미니업이야, 이 새끼야. 들어가. 입수해. 조용히 안 해? 다들 조용히 해. 미니업 입수하세요. 어머니 뭐 하세요? <laughs> 어머니 뭐 하세요?
루미도 미니도 대박나게 해주세요. 진짜 너무 무서워.
들어가, 이 새끼야. 들어가. 들어가.
아, 못 나오게.
들어가.
야, 진짜로 밀어. 무서워.
뒤진다. 입수해. 입수해. 헛짓거리 하지 마. 야! 야! 입수해, 이 새끼야.
도전! 입수! 도전!
어머, 미니야, 못 찍었지 뭐야? 미니야, 못 찍었어. 한 번 더. 그렇지. 아이고, 잘한다. 가자, 얘들아. 가자, 가자. 뭐야, 저거.
무슨 있어 졌다 그래. 재미없어, 가자. 노잼 노잼.
아, 야, 너무 재밌었다.
자, 저기 화장실 있는 데를 물로 한번 씻어야 돼.
아. 왜?
아, 이거 염분기 나중에 끈적끈적해져서 샤워 안 하면 안 빠져.
아. 아, 진짜?
아.
바다가 역시 바다야.
음.
여행은 역시 바다야.
힐링해야 돼, 힐링.
아.
저 민물이에요? 민물이다. 헐.
아, 완전 좋아. 여기 머리도 씻어.
너 내 친구지만 가끔 너가 이해가 안 돼.
아, 그렇지. 아, 야,
이게 뭐 하는 거야?
진짜 너무 좋아.
<laughs>
야, 몸도 씻어, 몸도.
씨발 이게 뭐 하는 거냐?
야, 이거 씻어줘야 돼, 이거. 바닥은. 완전 좋지. 아!
점점 이해할 수 없어. 나 집 가고 싶어.
그냥 손이랑 그냥 몸이랑 닦아야 돼.
어. 그만해!
여기야, 남해야, 남해. 남해 은점, 은점마을. 계곡물을
제발 가면 안 돼, 이제.
가자! 너무, 너무 좋아.
가가, 가가.
가, 먼저 가, 가, 먼저. 여기가 재밌지? 쩔지?
내 진짜 여기 하나 별의별 경험을 다 하는
쩔지? 너무 좋지?
루미야, 이런 방송 신선하지. 재미난 거 같다. 힐링 많이 해.
힐링이지, 완전. 그지, 루미야?
정말 너무 생소하고 나 진짜 얘가 어디 갔지 했는데 난 네가 진짜 저 밑에 있는 거 보고 진짜 쟤 왜 저래?
야!
아 근데 솔직히 여러분 너무 이상한데 힐링 돼요.
그치. 몸이 또 깨끗해진 것 같잖아.
아, 어, 어,
바닷물 들어갔다가 나와서. 민물에 딱 씻어주니까 깔끔하니.
어. 되게 이상한데 힐링 돼요. 어이없어요.
너무 좋아, 너무 좋아요.
아.
입 짓거리기님이 별풍선 다섯 개를 선물했습니다. 두 마리의 인어공주가 놀고 있는 것 같아요. 예뻐요. 뻥인 거 알지? 뻥이야.